고대 문명이 별의 움직임을 초정밀하게 측정했다고? 그것도 시계 하나 없이? 남미 볼리비아 해발 사천 엠 고원에 자리 잡은 고대 도시 티아우아나코. 이곳은 잉카 문명보다 오래된 기원전 천오백 년경부터 존재했던 미지의 고대 문명이야. 이 도시의 중심엔 칼라사사야 사원이 있어. 놀라운 건 이 사원의 기둥 배열과 석조 구조물들이 태양의 이동, 춘분 하지 추분 동지를 정확히 반영한 천문학적 관측기구처럼 되어 있다는 것. 예를 들어 동지엔 해가 사원의 북쪽 기둥 위로 떠오르고 하지엔 남쪽 기둥 위로 정확히 진입해. 이건 정밀한 각도 계산 없이는 불가능한 설계야. 게다가 그들은 하루의 시간도 이십 등분해서 측정했다고 알려져. 시계도 나침반도 망원경도 없이 말이야. 일부 고고학자들은 말해. 이들은 순수히 하늘을 보고 수십 년간의 기록만으로 우주의 규칙을 읽어낸 천문학자들이었다고. 하지만 의문은 남아. 이 정도 정밀한 건축과 관측 시스템을 그들이 어떻게 개발했는지 어디에서도 설명이 되지 않아. 마치 잊혀진 지식의 단편만이 남겨진 느낌이지. 티아우아나코, 그 이름은 지금도 잃어버린 우주 설계도로 불리고 있어. 우린 잊었지만 고대인들은 하늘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더 깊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복원해봐요.